어? 아, 저 사람 잘 잡네. 저 있다. 아, 큰일 났다, 이거. 저 사람 개, 개 잘 쏘는데? 아, 이거 졌다. 아, 이거 느낌 졌다. 아, 잠깐만. 아, 큰일 났네. 아, 뭐야, 왜 안 먹혔어? 아, 졌네. 아, 씨. 아, 키트 안 먹혔어. 아, 뭐야! 아, 씨! 키트 안 먹혔어. 아, 근데 키트 먹혔어도 죽었겠다. 어. 저거 핵 같다고? 아니, 핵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잘 쏘시는 분 같은데. 잠깐, 저분 닉네임 뭐였죠? 너, 언어어두. 한번 보자. 이 등이네. 언어어두. 뭔가 잘 잡는 게 좀, 아니야, 괜찮, 아니야, 좀, 뭐, 일단 보자. 언어어두? 이거였나? 다이아. 음, 아니, 그냥 잘 쏘시는 분 같아요. 음, 잘 쏘시는 분 같아. 근데 아까 이분이 킬 로그에 이분밖에 안 뜨긴 했거든? 잘 쏘시는 분 같기도 해요. 지금 언어어두 저분 계속 잡고 있거든요, 사람? 어, 계속 잡고 있긴 한데, 한번 봅시다. 저 사람이랑 일 대일 남아야 되는데? 남아야 정확히 아는데, 그거. 어, 저 사람이랑 일 대일로 남아야지 알고, 알 수 있어. 지금 계속 잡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아까 너무 총알 박히는 게 애매해서 그렇지, 다시 한번 봅시다. 가서 보고 확신을 합시다. 어. 섰다. 어, 배울래 개심해. 아, 핵이다! 아, 미친! 이거 핵이잖아. 아, 미친 핵! <laughs> 박히는 거 보였어요, 방금? <laughs> 와. 그래, 이렇게 봐야지 핵인 걸 알지. 아, 이 미친 핵, 이거. 아니, 미친, 일어서지도 않았는데 그냥 총알.